그래가지고 아마 포탈 돌면은 레벨업은 진짜 빨리 돼요. 따라오기 없어졌나? 왜 안 뜨지? 오늘 왜 나이트본 말 안 해? 따라오기 아니야? 나이트봇 따라가기인가? 따라가기인가? 따라오기가 아니라 따라가기야? 어저께 내가 따라가기구나. 아, 저 잘못했다. 설문조사에 잘못 적었다. 설문조사 취소하고 다시 해야 되겠다. 저기다가 사람들 보라고 이렇게 해놓은 거거든. 따라가기. 무전 팔아서 고드나 이그리트 얻고 싶은데 포탈 시크릿은 거래가 안 돼. 맞아. 아직은 포탈 시크릿이 거래가 안 돼요. 포탈 거래 가능하게 해줄래나 나중에? 다음 업데이트 때 포탈 거래 가능하게 해줄지 안 해줄지 모르겠음. 우선은 스피릿을 얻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랑 많이 돌아야 되긴 하거든. 에픽 우선은 오늘 시크릿, 그 다음에가 신화, 그 다음에가 레전드, 그 다음에가 에픽, 이렇게 순서대로 돌아줄 거거든요. 그래서 비비는 거는 여러분들 자유. 어차피 공섭에서 진행할 거니까 팔로우 따라오기로 와가지고 하시면 된다고. 아이디 2개 킬까요? 생애님 hi 방아라방가룽. 그러니까 이게 사람들이 뭐더라? 포탈 가진 사람들이 많아지면은 해주지 않을까? 포탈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많아지면 하게 해주지 않을까? 그 대신 시크릿 포탈은 거래가 안 되고 신화까지만 거래되게 해주지 않을까요? 우선은 돈이 없는 친구분들도 돈을 얻기 위해서는 열심히 열심히 포탈작을 해야 되긴 하거든요. 시크릿 포탈은 거래가 안 되겠지. 근데 신화까지는 거래가 되지 않을까? 시크릿은 안 되고. 시크릿 포탈 얻는다는 거는 그냥 바로 시크릿 얻는 거나 마찬가지인데. 아님? 유튜브에 보는 거 렉 많이 걸려? 본인 똥폰이라서 <clears throat> 자, 1.5%? 이게 운빨이 진짜 높다, 엄청나게 힘들다니까? 한 해도 이거 뜨기 힘들어. 자, 우선은 부계도 같이 켜가지고 돌아드릴까요, 여러분들? 오늘도 부계를 킬까요? 한 절반까지만 이렇게 켜주고. 로블록스.
로블록스. 아, 이거 남겨놔야 돼요. 맞아요. 오늘도 지금 접속하겠습니다. 자, 접속한다고 메시지를 남겨놓고 뿜뿜뿜. 아이고, 이거 아닌데. 뚜리두뚜두두 뚜루두뚜두두 뚜두뚜두두. 자, 팔로우 따라오기 해서 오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뚜두뚜뚜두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 자, 포탈 열어주시면 이것도 깰게요. 뚜두두두뚜뚜두두뚜두두두뚜두두뚜두두뚜뚜. 아, 오늘 무탑 좀 도셨나 보네. 2만 등까지 올라오셨네. 자, 여기 오른쪽도 오셔가지고 여시면 같이 돌아드리고 있어요. 됐다. 화면이 가득 찼다. 하느님, 저 애니메이트 디펜더스 강의 좀요. 어떤 강의가 궁금해요? 그러니까 무한의 탑 엄청나게 많이 된다니까. 시크릿 없어? 신화 돌리면 돼요? 시크릿은 없고 신화임. 가면 됨. 그거띠? 무한의 탑 강의? 유닛이 뭐 있음? 뭐 있느냐에서 좀 틀리긴 한데. 포켓로그 꿀팁? 내가 초보자인데 꿀팁을 못 줌. 미안함. 우선 동우 영상 제대로 안 보고 왔으니까 채팅밴 10분. 영상 제대로 보면은 저런 거 물어볼 필요가 없는데 영상 제대로 안 봤나 보네. 혼내야 되겠지. 요로이치 C4 저기 따라오시면 됩니다. 두 개 끝났을 때. 야, 근데 속도가 겁나 빨라가지고 엄청 빠르게 지나가는데. 엄청 빠른데? 이게 바로 속도 2배의 위력이다. 겁나 무섭네요. 속도 2배의 위력이다. 잡을 수 있어요? 못 잡지? 못 잡는 것 같으니까 내 거 깔게요.
어차피 여기 이거 하나 놔두면은 안 뚫리거든요. 속도 2배 겁나 무서움. 하이요. 야, 나 포켓로그 초보야. 아니, 로볼에서 새로운 애니메이션 나왔는데 겁나 쌈뽕하다고? 오, 애니메이션이 새로 나왔어? 춤이? 그래요? 유미님도 안녕, 빵가루빵가룽 어서오세요. 테디도 안녕, 빵가루빵가룽 어서오시게나. 백덤블링이 가능하다고? 오, 쌈뽕하구만. 백덤블링이 가능한 쌈뽕한 게 새로 나왔다고요? 야, 근데 여기 지금 내가 있는 곳은 다 고수인가봐. 나 뭐 깔지도 않았는데 애들 다 알아서 다 클리어 가능한데? 나 왜 불렀음? <laughs> 이렇게 클리어가 가능하네. 나 아무것도 신경 안 쓰고 있었는데. 대박이구만. 나 꼴등이야, 여기. 설치 안 해가지고. <laughs> 오늘도 포켓몬 조금 이따가 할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소통하는 방송 좀 하고 있어요. 안녕히 계세요. 그럼 왜 가는 거임? 잘 가요. 나 all secret이냐고? All secret이긴 하지. 나이스. 이제 두 번째 시크릿. 이거 성년님 포탈임? 같이 얻는 거야? Good. 그래서 오늘 이거 조금 이따가 top에서 쓰는 뭐더라? 덱 같은 거 살짝 알려줄까? 한해가 어떤 걸 써가지고 마무리까지 갔는지? 내가 어떻게 해가지고 300층 깼는지 보여줄까요? 보여줄까? 자, 우선 시크릿 얻은 거 축하한다네. 잠깐만, 이게 영상에 남아있나? 이거 아니다. 영상이 남아있나 안 남아있나 좀 볼게요. 내가 이거를 이게 있긴 하거든? 폴더 열기. 좋아, 좋아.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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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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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보면은 내가 깨던 게 있어. 깨니까 랭크 209판에 아무것도 없는 거 영상 있거든요. 근데 10층부터네. 나 좀 이따가 보여줄게. 잠깐만요. 이거 어떻게 땄지?
아, 이렇게 닫으면 되는구나. 조금 이따 이거 보여줄게요. 끝났구나. 이것도 안 놓치겠지? 이거 안 놓치겠죠? 자, 우선은 간단하게 한 10분에서 20분 정도만 한 애가 이거 영상 좀 찍을게요. 내 유튜브 올라갈 거 여러분들 유아유아만 좀 쳐주세요. 아시겠죠?